그래서 이제 머루가 어, 장점이 이제 저 안토시아닌 성분, 폴리페놀 항산화 성분이 칼슘이 또 특별히 피로 회복에 참 좋습니다.
네.
기관지, 변비 이런 데도 상당히 좋고 이 피부 미용에 아주 기가 막힙니다.
<laughs>
<laughs> 어, 피부가 반들반들해져요.
아.
<laughs> 꽃마 주민 여러분, 저는 함양 와인밸리 이상인 대표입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저희 함양 와인밸리는 예, 영남의 알프스라 할 수 있는 우리 지리산 자락에 예, 자리 잡은 예, 전원농원입니다. 이 산머루를 어, 테마로 해서 산머루 농사, 제조, 가공, 산머루 체험, 견학 어, 이런 걸 할 수 있는 육 차 산업의 지역 명소라 할 수 있습니다.
산머루가 갖고 있는 좋은 점이랄까 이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머루는 원래 그 산야에서 자생하는 어떤가는 산과일이라 할 수 있는데, 그런 머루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예, 첫째는 어, 맛이 좋아요. 아주 기호도가 뛰어난 식품이고, 예, 두 번째는 어, 성분이 아주 우수합니다. 어, 특히 칼슘이 일반 포도의 한 열 배 정도, 또 안토시아닌 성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어, 웰빙 건강 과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포도랑 다르게 제 머루는 약간 신맛이 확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이, 그, 이 머루의 신맛이 이게 일품입니다.
음.
새콤달콤하고 이 신맛이 와인을 담아 놓으면은 탄닌 맛이 풍부하고, 이제 이걸 옛날에는 전통적으로 머루주를 많이 담아 먹었어요. 옛날 궁중에도 사용을 했고, 또 이제 왕이 또 신하들 하사했던 그런 이제, 어, 술이 머루주인데, 이걸 전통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이제 우리가 머루 와인, 산머루 와인을 어, 이제 생산을 하고 있죠. 음.
함양 와인이 국제 대회에서 수상을 했다고 알고 있어요.
음. 네.
이게 개발은 누가 하신 거세요?
에, 제가 이제 직접 다 개발을 했죠. 이제 여러 가지 어, 실험 과정을 거치면서 또 이제 그 외국에 유명, 유명 와이너리 같은 데 가서 이제 배심만기도 하고 연수도 하고, 또 국내 우리 첨단 발효학과도 그 공부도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발효는 과학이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아, 그래서 아주 세밀하게 이렇게 만드는 과정들을 거쳐서 이제 오늘날의 이 와인을, 좋은 와인을 어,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저 체계를 이제 갖추었죠. 에, 꽃마 주민 여러분, 에, 유럽풍 이미지의 우리 함양 와인밸리, 어, 여기 언제든지 오셔서 어, 산머루 체험도 하시고, 아, 색다른 그런 분위기에 이 아름다운 계절과 함께 좋은 추억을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